그리스 아테네 여행 갈 계획 있으신가요? 지금부터 빠르게 필수 정보 알려드립니다. 첫째, 아테네에선 화장실 휴지가 변기에 안 들어갑니다. 막히는 문제가 있어서 반드시 옆에 있는 휴지통에 버려야 하니 당황하지 마세요. 둘째, 유명 관광지 아크로폴리스는 해 뜨자마자 가세요. 오전 팔 시부터 사람이 몰리기 시작하니 새벽부터 움직이면 사람도 적고 사진 찍기도 좋아요. 셋째, 식당에서 빵이 기본적으로 나오는데 무료가 아니라 계산에 포함됩니다. 원하지 않으면 미리 거절하세요. 넷째, 지하철이나 버스를 탈 때 티켓 검사를 자주 하니 티켓 구입 후 꼭 펀칭 기계에 찍으세요. 안 찍었다 걸리면 벌금이 무려 육십 유로입니다. 마지막 꿀팁! 그리스에서 현금 결제 비율이 높은 편이라 현금을 꼭 준비하세요. 특히 작은 가게나 시장에서는 카드가 안 될 수 있으니까 주의! 이 정보만 알아도 아테네 여행이 훨씬 수월해지겠죠? 좋은 여행 되세요.